오늘의 소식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곧 에피소드 9 준비된 미래가 업데이트 되는데 여기에 맞춰서 공개될 스킨 및 신규 요원 관련하여 티저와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이 공개됐죠. 간단히 알아봅시다. 첫 번째로 신규 스킨 라인업입니다. 같은 동네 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의 별 수호자 콘셉트에서 영향을 받은 스킨 관련된 티저 영상과 인게임으로 추정되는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. 별 수호자는 리그 오브 레전드 내에서 굉장히 성공적인 성과를 거둔 스킨인데 발로란트에도 이러한 요소를 잘 녹여낸다면 역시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는 신규 요원에 대한 티저가 공개되었습니다. 이미 어비스가 공개되었을 때 살짝 신규 요원 관련된 떡밥이 던져졌었는데 에피소드 9 공개와 함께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에피소드 9 준비된 미래의 티저가 공개되었습니다. 신맵을 필두로 각 요원들의 스토리를 잘 녹여냈는데요. 또한 에피소드 9에서는 발로란트 여러가지 시스템도 변경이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어떠한 재미를 선사할지 기대를 해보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무튼 오늘의 소식은 짤막하게 여기까지 전달해드리고 자세한 소식이 업데이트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떠드 발로란트 백과였습니다. 안녕!